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이렇게 생긴 오오 큐브를 한번 맞춰볼 거예요. 이번 영상도 다른 영상과 다름없이 어, 맞추는 방법 영상이 아니라 저거 맞추는 걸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오오 큐브는 머위에서 나온 거고요. 지금 잘 보시면 여기에 화질이 지금 네, 잘 보시면 여기에 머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딱 보시면 알겠지만 스티커를 쓰고요. 정확한 큐브 명칭은 잘 모릅니다. 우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할 때 이 배속으로 도, 돌릴 거니 지루할 틈은 없을 것 같네요. 한 저 예상으로 십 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한 오 배속 아니면 이 배속 이렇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오 큐브 언박싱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. 이미 보신 분들은 그냥 이 영상 계속해서 보시거나 뭐 여하튼 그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에... 자, 그냥, 어, 연습을 하-, 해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solving하는 정도에서 말도 살짝 꼬이고 여하튼 그렇긴 하지만, 어, 그래도 그냥 가볍게 영상 찍으면서 solving하는 정도에서 뭐 그렇게 신경을 쓰면서 영상을 찍는 그런 영상은 아닙니다. 이번 영상은. 자, 카메라를 벗어날 수 있으니 카메라를 좀 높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아직 전 초급이어가지고 좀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맞출 수는 있습니다. 조만간 치킨 육십육과 칠십칠도 올 예정입니다. 자, 하나 맞췄네요. 오오 큐브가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 큐브 중에 하나죠. 뭐 빨리 맞추시는 분들은 진짜 빨리 맞추실 수도 있지만 저는, 어, 아직 초보자여서 그렇게 빨리 맞추진 못합니다. 또 언젠가는 빨리 맞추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완성되었고요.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매밍 맞춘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매밍은 너무 진짜 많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영상이 막 팔 배속으로 돌린다 해도 지루하실 수 있는 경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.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. 센터 다 맞췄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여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 페어를 만들어야겠죠. 가장, 어, 짜증나는 상황이라 해야 될까요? 가장 힘든 상황. 네, 빈슬롯의 페어를 아닌가요? 여하튼 빈슬롯의 페어를 만들어 넣는 상황. 이 상황이 가장 짜증나는 상황, 상황, 상황이라기보다는 단계죠. 그쵸. 많이 힘든 단계죠. 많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하나 만들었네요.
혹시나 영상 이 배속 못 돌리면 어, 너무 지루할 것 같네요. 음, 하나 더 있으니까 돌려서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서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하나 와 있고요. 오, 네. 최대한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어려워하는 부분이네요. 네, 은근히 부서진 조각이 많네요. 여기에 있죠. 음. 자, 열두 개 만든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맞췄더니 parity 상황 나왔네요. 이렇게 parity까지 해소를 하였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삼삼 큐브와 똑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어려운 단계가 다 마쳤고요. 이제 가장 쉬운 단계만 남았네요. 자, 여기 있네요. 어, parity 상황이 나와서 어, 틀릴까봐 좀 걱정되긴 했지만 어, 틀리지 않고 잘 극복을 하였네요. 혹시나 잘못 섞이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수가 있으니까. 삼삼삼 중국 공식으로 하는 중입니다.
블럭이 많다 보니 좀 걸림이 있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그나마 잘 돌아가는 그런 편이라 생각하고 있고요. 이 정도면 만족입니다. 네, 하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나왔네요. 한 명만 맞춰줬고, 네, 끝이 났습니다. 이 오 큐브를 맞춘 지는 어, 아주 오래됐고요. 언박싱 찍은 다음 날에 곧바로 맞췄습니다. 이 오오 큐브 언박싱을 찍은 날이요. 일곱 번째 언박싱이었던 것 같고요. 근데 이제서야 어, 오오 큐브 맞추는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. 그래도 좀 더 잘하게 마스터하게 된 것 같고요. 어, 그래도 이 영상 안에 이, 이 오오 큐브 맞추는 어, 이 영상 안에 오오 큐브를 맞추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. 만약에 섞여서 못 맞췄을 수도 있는데 여하튼 어, 오늘 이렇게 오오 큐브를 한번 맞춰보았는데요. 다음 영상에는 새로운 취미생활이나 아니면 새로운 큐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.